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렇게 화창한 날씨 가운데 장난감 축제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오늘 특별히 이 장난감 축제를 위해서 애써주셨잖아요. 우리 원주 시민들께 먼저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원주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소장입니다. 어, 저희가 이제 준비는 했지만 그동안 원주 와이엠씨에이에서 쭉 계속 십팔 년 차로 진행해 오던 축제이기 때문에 아, 그 기반으로 해서 저희가 조금 더, 어, 좀 업그레이드 시키고는 시키고 또 거기에서 좀 많은 정보를 얻어서, 어, 진행을 해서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예.
굉장히 역사와 전통이 오래된 행사예요. 그렇죠?
네.
네, 특별히 이번 행사를 준비하시면서 어, 좀 애로사항이 있으셨거나 뭐 힘든 점이 있으셨다면 어떤 게 있었을까요?
어, 음, 사실 그, 어, 힘들었다기보다 이제 저희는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이기 때문에 이제 활동보다는 조금 정적인 그런 프로그램들을 많이 운영을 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아, 이런 축제는 조금 동적인 프로그램이 많이 가미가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저희가 경험이 조금 부족한 부, 어떤 부분이 있어서 많은 이제 주변 와이엠씨에이 다른, 네, 부서의 도움을 받아서, 어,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
음, 네. 지금 공연도 그렇고요, 부스도 그렇고 굉장히 부족함 없이 잘 진행되고 있는 것 같은데 너무 겸손한 말씀 주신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우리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이나 아, 또 원주 와이엠씨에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네.
우리 원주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에서 이 지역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기관 소개를 잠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어, 먼저 저희 센터는 그 단계동에 있는 청소년 수련관 내에 있고요.
네.
어, 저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예전 시립도서관 자리가 새로 지어서, 어, 단구동으로 이전을 하고 그 자리에 저희가 이제 작년에 리모델링해서, 어, 다시 이전을 했습니다.
네.
저희도. 그래서 여기는 그 청소년기에, 에, 뭐 누구나 다 청소년기가 아, 조금은 흔들릴 수 있는 그런 시기라서 청소년기에 도움이 필요한 청소년들한테, 에, 조금 저희가, 아, 할 수 있는 지원을 하고, 그리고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가 또 있어서 학업을 중단한 청소년들이 오면 검정, 무료로 검정고시반이나 아니면은 뭐 다른 체험 프로그램, 직업, 직업 체험 프로그램, 어, 이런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그러니까 모든 청소년들에게 다 열려 있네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청소년들이 이용할 수 있는 시설도 굉장히 잘 구비가 되어 있다고 들었거든요.
아, 네.
사실 저희가 이제 그 전에까지는 이천십오 년 때까지는 공간이 참 좀 협소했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천십육 년에 이제 그 다시 리모델링을 하면서 어, 개인 상담실도 한 다섯 개 정도 확보를 하고 집단 상담실, 그리고 프로그램실, 그리고 청소년들이 언제든지 와서 놀 수 있는 꿈다락방이라고 해서 와서 악기도 가지고 놀고 뭐, 어, 실내 스포츠도 할 수 있고 이런 공간도 마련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자격증 과정, 컴퓨터 관련 자격증, 사진 관련, 또 메이크업 관련 자격증도 다 무료, 무료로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고요.
아, 아, 모든 프로그램이 무료인가요?
네, 또 마지막으로 하나를 더 소개하고 싶은 거는 어, 청소년, 음, 돌봄 공간, 청소년들의 휴 카페입니다.
어, 네.
전용 카페인데 청소년만 이용할 수 있는 곳이죠.
아, 네, 네. 네.
에, 거기에 오면 어, 친구랑 와서 차도 만날, 마실 수 있고 간식이나 식사도 지-, 무료로 제공받을 수 있고 상설 프로그램 같은 경우 이제 와서 언제든지 하루 종일 그걸 가지고 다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청소년들은 누구나 다 무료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용 시간은 어떻게 되나요, 소장님?
아, 카페 같은 경우에는 저희 상담센터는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 아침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운영하고 있고요.
네. 네.
카페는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예, 개방을 하고 있습니다.
여덟 시까지요. 네. 네, 감사합니다. 정말 다양한 시설과 그리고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어, 정말 학교 다니는 청소년들도 중요하고 학교 밖에 있는 청소년들도 중요한데 골고루 다 구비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주 훌륭한 시설인데 홍보가 조금 더 잘 되면 되지 않, 않을까 하는 아쉬움이 드는데요.
아, 네, 저희가 사실 그 부분이,
이번 기회에 마음껏 홍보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 부분이 저희가 홍보가 좀 부족한 것 같다는 생각을 늘 합니다.
네.
왜냐하면 열심히는 하고 있어도 어, 어느 날 만난 친구가 아, 이런 곳이 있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 할 때, 예, 저희가 이천일 년 칠월 달에 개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 처음 알았다는 거에 대해서 저희가 조금 그런 책임감을, 홍보에 대한 책임감을 가-, 느끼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많이 아쉬워하죠. 네. 음. 아, 열심히 애써주시는 선생님들이 계셔서, 네, 많은 청소년들이 네, 찾아줄 거라고 믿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바쁜 행사를 준비하신 가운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